비둘기같이 온유한 은혜의 성령 오셔서 거친 맘 어루 만지사 위로와 평화 주소서. 진리의 빛을 비추사 주의 길 바로 걸으며 주님을 옆에 모시고 경건히 살게 하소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거룩한 길로 행하며 진리의 예수 붙잡고 길 잃지 않게 하소서. 연약한 나를 도우사 하나님 나라 이르러 주님의 품에 안기는 영원한 안식 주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또한 성령도 보내주셔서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알게 하시고 또한 성령께서 우리를 참으로 그리스도의 놀라운 구원을 우리에게 적용하셔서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깨닫고 주님의 인도 속에 살게 하셔서 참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와 가장 가까이 하신 놀라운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 또한 주님을 의지하며 사랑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주의 길을 따라가는 주의 백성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셨고 또한 남은 자로 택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 이 은혜를 기억하여 하나님 주 오실 때까지 주의 뜻에 순종하며 참으로 구원의 방주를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만들며 그 안에서 살며 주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주의 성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자, 육 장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육 장.
예, 십삼 절까지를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사람들이 사람들의 딸들에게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있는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 함과 야벳이라. 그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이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아멘. 예, 지금 이제 노아의 홍수 이전에 사람들이 타락하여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을 그려주고 있고, 하나님의 굉장히 슬퍼하며 안타까움, 고통하는 모습, 그리고 그러면서 분노하는 모습이 나올 뿐만 아니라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노아를 택하셔서 그가 은혜를 입어 이제 하나님과 동행하며 어, 어, 결국은 세상이 멸하지만 어, 심판받지만 음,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가족, 노아와 그의 가족에게는 이제 은혜를 베푸셔서 구원하시는 내용을 전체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세상을 멸하기로 작정하셨을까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이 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까? 그것은 여러분 이 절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아니하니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들, 사람의 딸들은 문맥상으로는요, 하나님의 아들들은 셋의 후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고, 사람의 딸들은 이제 가인의 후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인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음, 이렇게 음, 그로 인하여서 이제 하나님께서 굉장히 안타까워 여기시며 분노하셨죠. 그리고 삼 절 보게 되면 심지어 이제 하나님 그들과 함께 하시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 그들을 심판하시겠다는 내용인데, 그들이 육신이 됨이란 말은, 육신이란 말은 우리 몸, 몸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부패하게 되었다 그런 말인 겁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이 타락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날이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는 것은 통상적으로 문맥에 의하며 이제 백이십 년 안에 그들을 심판하실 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이들은 이제 사람의 수명이 이때부터 백이십 년이 되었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것은 문맥에 좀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도 이제 백 살 넘게, 백이십 년 넘게 살았고 아브라함도 백칠십 세가 넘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그래서 이제 곧 심판이 올 것을 이제 그 기간을 한정해 두었던 걸 보죠. 당시에 땅에 네피림이 있었다는 것은, 네피림 얘기 보게 되면 일 각주에 나왔죠. 장부라는 말도 있지만 타락한 자라고도 번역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들은 좀 용사라고 표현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아무튼 타락한 자들이고 힘이 센 자인 걸 볼 수 있죠. 어, 이렇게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자 하나님께서는 이제 굉장히 에, 에, 인간의 악함을 보시고 한탄하시며 근심하시면서 이제 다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어, 이렇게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고 또한 어, 그 죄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신 분임을 볼 수 있습니다. 가장 하나님이 슬퍼하시고 안타까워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아니할 때 하나님은 어, 굉장히 괴로워하시고 한탄하시며 그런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이 심판하신 분인 걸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기 아들을 죽이시면서까지 인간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은 굉장히 분노하시고 슬퍼하시며 또한 그 죄에 대해서 반드시 멸하시는 분이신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 죄 가운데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또한 죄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큰 하나님 앞에 잘못된 일이고 이전에 구원 받기 전에 우리의 모습으로 되돌아가는 것은 아닐지라도 그와 같은 상태인 걸 기억하고 우리는 죄를 미워하는 자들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들은 죄를 미워하고 또한 죄와 가까이 하지 않고 또 그 죄와 죄를 멀리하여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주의 사람들이 돼야 되겠죠.
이러한 심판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노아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팔 절 보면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구 절에 보면 노아는 의인이고 당대에 완전한 자고 하나님과 동행하였다고 하죠. 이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노아만큼은 이제 믿음으로 살았다는 말이고, 의인이란 말은 완전한 말도 다 똑같은 말입니다. 어, 그가 뭐 얼마나 완전했겠습니까? 이 말은 그가 주님을 믿, 믿기 때문에 주님이 그를 의로운 자라 해주신 거죠. 그런 가운데 그는 하나님 은혜로 동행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예. 동행한 사람, 우리가 에녹 봤죠? 에녹. 에녹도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했잖아요. 하나님께로 죽지 않고 이제 주님이 그를 데려가셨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의 특징은 뭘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동, 하나님의 백성들의 특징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뭘까요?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성령께서 왜 우리, 우리 가운데 계실까요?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이유는 우리와 함께하시고자 하는 거죠. 우리도 그래서 주님과 함께하고자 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신자의 태도이지, 뭐 잘 먹고 잘 살고 이 땅에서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 믿고 많은 부귀영화를 누리진 않을지라도 그런 어떤 평안한 생활만 생각하지 마시고, 신자의 중요한 특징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 이들은 하나님을 멀리했죠, 세상 사람들은. 그리고 하나님을 떠났지만 우리는 하나님과 가까이하고 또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삶이 신자의 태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기도의 시간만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의 삶이 주님과 동행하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사랑하며 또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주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주님의, 주님과 동행하는 자들이겠죠. 우리가 주님을 위해 살아갈 때 주님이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동행하시며 노아가 마지막 이 심판의 전에 남은 자로서 하나님 택함을 받은 자로서 주님과 함께 살았듯이 우리도 주 오시는 그날까지 남은 자로서, 지금은 노아는 노아의 가족만 구원받았다라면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죠. 그러더라도 우리도 똑같이 남은 자인 겁니다. 주 오실, 주 오실 때까지 우리가 하나님 은혜 받은 자로서, 남은 자로서, 선택받은 자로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주 오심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그 은혜에 감사하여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을 의지하며 주의 뜻을 행하는 주의 성도로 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